스페인 살 때의 기억으로 작업을 시작했는데요. 그때 이상기후로 사십오 도까지 올라갔던 어느 날 버스를 타고 가다가 무지개 빛깔의 들판을 봤는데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까 해바라기들의 무덤들이었던 거예요. 그 해바라기들이 그 열을 받아서 태양을 바라본다는 의미의 이름으로 해바라기라는 이름이고 sunflower도 선에 대한 플라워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해바라기인데 그 해 때문에 결국에 얘네들이 죽어가고 그 해를 열망하면서 갈망하면서 그 끝까지 이렇게 해를 지켜보다가 죽어간다는 게 뭔가 기후위기와 관련해서 되게 가슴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이거를 큰 작업으로 진행을 해보게 되었고, 제가 종교화를 연구를 많이 했었는데 그 종교화의 그런 군집의 강렬한 느낌과 뭔가 동양의 그런 지옥도와 서양의 그런 종교화의 느낌을 제대로 결합을 해보아서 저의 도상을 표현해 본 작업이었습니다.